3장은 패시브프레너의 종류를 파악을 하고 여기서 내가 어떤 식으로 시간과 돈이 이혼을 하면서도, 즉 나의 시간과 비례하지 않는 소득을 어떤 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가능하게 할 건가, 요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소유자형, 두 번째는 창조자형, 세 번째는 통제자형인데, 통제자형은 제 생각에는 위탁 판매라는 식으로 꼭 재고를 부담하지 않고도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. 또 다른 걸로는 3.3 같이 단기 임대 플랫폼을 만든다거나 라고 하면은 부동산 임대인들의 수요를 만족시키면서 임차인들과 임대인을 중개하는 그 중간 수수료나 가격으로 인한 마진을 다 자산을 갖지 않고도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거죠. 예를 들면 아마존처럼요. 아마존은 물건을 생산하거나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것들을 중개하는 플랫폼으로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잖아요. 근데 그거랑